はい,私 기기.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룰렛 이벤트와 이 이벤트의 소개를 하는 방송이 나왔는데요. 과연 이번 이벤트로 등장하는 서번트는 누구일지 또 어떤 내용이 나왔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게임 최신 정보를 보도록 하자면 가장 먼저 이벤트의 기간이 공개가 됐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오늘부터 십사 일까지 총 십 일밖에 진행이 되질 않는데요. 원래 룰렛 이벤트는 삼 주가 아닌 이 주를 했었는데 거기서 더 줄어든 십이 일밖에 하지 않겠습니다. 뭐 이유는 있는 것 같긴 하니 잠시 후에 보도록 하고 바로 이벤트 소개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.
<laughs> よくぞ来た。世界を救おうなどという蛮勇にして身の程を知らぬ人間よ。神の出現により壊れし空の概念。大いなる試練を乗り越え修復せよ。
베포 서번트인 걸까요? 브리트라가 어려진 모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처음 듣는 목소리 남성이 이벤트에 관한 간단한 소개를 했는데요. 처음에는 콜럼버스 목소리인가 했지만 페고에서는 아무런 캐릭터를 담당하지 않으셨고 엑스텔라 링크 때 카를데지를 담당하신 게 전부라 이 나레이션이 이번 이벤트의 신규 서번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이벤트에 관련된 내용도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 이벤트는 기간이 이 주가 채 되질 않기 때문인지 스토리는 순차적으로 개방이 되지만 파밍 던전은 첫날부터 구십 불불까지 다 나와 있겠습니다. 룰렛 이벤트 첫날부터 구십 불불 개방이라니, 그럼 첫날부터 구십 불불로 파밍할 룰렛 재료도 뭔지 한번 봐야겠죠. 이번 룰렛의 재료는 의식검, 훈장, 흉골, 화약, 몽환가루가 되겠고, 또 룰렛을 열심히 돌리다 보면 맛있는 술이란 아이템도 얻을 수 있는데 이 술로는 화면에 보이는 다섯 개의 금태 소재를 교환할 수 있는 티켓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별거 없고 그냥 맛있는 술을 얻으면 이번 이벤트 서번트가 술을 가져가는 대신 티켓을 주는 방식이라 그냥 저 술이 티켓이라 보시면 되겠고요. 아무튼 이벤트 아이템 교환도 자세히 보시면 처음 보는 신기한 아이템이 있을 겁니다. 저 황금색 상자 보이시나요? 놀랍게도 이번 이벤트와 함께 신규 소재가 추가가 되겠습니다. 보통 이런 신규 소재는 메인 스토리와 함께 추가되는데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. 아무튼 이 신규 소재 이름은 파파고 피셜 유령함이라고 하며 이벤트가 끝나고도 구 일 뒤인 이십삼 일 수요일에 퓨어 프리즘 교환에 풀린다고 하겠습니다. 그렇다는 건 이번 신규 서번트가 이 신규 소재를 먹겠죠. 그 밖에 이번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도 보도록 하자면 가장 먼저 이벤트 예장으로 이번 이벤트 예장은 자신의 퀵 성능을 십 퍼센트 올려주고 메턴 스타를 세 개씩 획득하는 오십 차지 예장으로 이번 이벤트 서번트가 없는데 퀵 성능 up? 그렇다면 혹시?
이번 룰렛 이벤트는 크리스마스 때처럼 딜뻥 예장은 존재하지 않겠고요. 이렇게가 이번 이벤트 가차 예장이 되겠고요. 특별히 설명할 만한 성능의 예장은 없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command 코드인데 왼쪽부터 각각 각인된 카드에 마성 특공 효과를 십 퍼센트 부여하고 크리티컬 위력도 십 퍼센트 올려주는 코드, 크리티컬 위력을 십오 퍼센트 올려주고 각인된 카드로 공격 시 적 한 명의 방어력업 상태를 한 개 해제하는 코드, 크리티컬 위력을 오 퍼센트 올려주고 공격 시 자신의 독, 저주, 화상 상태를 한 개 해제하는 코드로 크게 특별한 성능의 코드는 없겠습니다. 아무튼 이벤트 소개를 봤으면 바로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 신규 오성 서번트를 볼 건데요.
新王領域重点、空間凍結。神罰執行権限永続、王位解放。不遜なる者どもよ、我が雷帝を仰ぎ見よ。シャクラバジュラ。
이번 이벤트 서번트는 바로 인드라가 되겠습니다. 뭔가 인도 관련 서번트가 많이 나오고 번개와 관련된 서번트도 많아 혹시 인드라가 나오나 생각을 했었는데 정말 인드라가 굉장히 힙한 모습으로 등장을 했습니다. 이 인드라도 당연히 한정 서번트로 등장을 했고 이번에도 역시나 이벤트 스토리를 밀어야 삼 차와 최종 재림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가 인드라의 픽업에 이번 이벤트 서번트는 인드라가 끝이 되겠는데요. 예? 브리트라 릴리는요? 일단은 이벤트 상점 내에 영희가 하나 있긴 한데 이 영희가 브리트라 릴리 영희일지 아니면 인드라나 다른 서번트의 영희일지 이벤트 스토리가 다 나와야 알 수 있겠고요. 아무튼 이제서야 이벤트 타이틀이 공개가 됐습니다. 바로 인드라의 대시련, 돌고 도는 브로큰 스카이로. 아, 확실히 인도나 번개 관련된 서번트가 이벤트 보너스를 받는데 이 타이틀 선행 공개는 이번 이벤트 서번트 선행 공개나 다름없어서 타이틀을 숨겨왔던 이유가 있었습니다.
神の出現により壊れし空の概念。試練を乗り越え修復せよ。フェイトグランドオーダー、インドラの大試練、巡るブロークンスカイ。ふん、極上である。
씨엠도 주장 일의 칼리 비지엠처럼 인도의 느낌을 잘 살리면서 진짜 딱 깔끔하고 임팩트 있게 나온 것 같고요. 아무튼 이 이벤트는 방송이 끝난 직후부터 바로 시작이 되겠고, 오늘은 이 이벤트 소개와 함께 다음 관위대관전 예고도 나왔습니다. 바로 랜서의 관위대관전은 칠월 중순, 즉 이 이벤트가 끝나면 바로 관위대관전도 시작을 하겠는데요. 이벤트 종료가 십사 일이니까 빠르면 십육 일, 늦어도 십팔 일엔 랜서의 관위대관전이 시작을 하겠습니다. 게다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번 관위대관전 랜서는 이 인드라의 대시련 이벤트의 스토리로부터 이어지는 배틀, 즉 이벤트 마지막쯤에 싸우는 랜서, 뭐 인드라나 아니면 브리트라겠죠. 이 서번트 중 한 명과 전투를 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이벤트를 클리어하지 않아도 관위대관전에 참여는 할 수 있겠고요. 끝으로 방송 기념돌 열네 개를 배포하고 방송은 종료가 됐습니다. 룰렛 이벤트가 안 그래도 이 주밖에 안 되는 짧은 이벤트인데 여기서 이틀이나 더 줄어 굉장히 불만스러웠지만 바로 관위대관전까지 이어간다고 하니 어느 정도 납득은 되겠고요. 아무튼 저는 이번 인드라의 대시련 신규 서번트인 인드라의 자세한 성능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으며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!